본격적으로 남자가 마음이 식었을 때 나타나는 행동에 대해서 알려주자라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늘 강조를 했듯이 주기적인 만남이에요. 연락보다 더 중요한 게 만남이에요. 저는 남자가 마음이 식었냐 안 식었냐를 볼 때 어떤 순서대로 보냐면은 주기적인 만남, 기념일, 연락 이 순서로 봐요. 연락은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했을 때 연락적인 부분은 솔직하게 툭 까놓고 이야기를 해서 서로 그냥 손톱 정도만 주고받을 정도만 되면은 나쁘지가 않아요. 물론 처음에 그 남자가 본인을 좋아하고 꼬실 때는 연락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공을 떠드려야 되겠지만 사귀고 나서 삼 개월차 사 개월차 정도 되면은 하루에 그냥 카톡 몇 개 왔다 갔다 해도 나쁘지는 않아요. 왜 만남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냐 이걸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 여자분들이 남자가 마음이 식었을 때 정말 많이 겪는 말이 어떤 거냐면은 바쁘다예요. 여러분들 지겹게 들어봤을 거예요. 그 말은 어떤 거냐면은 보니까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.